인생의 어떠함을 먹는 것으로 표현할 때가 있습니다. 눈물 젖은 빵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드시지 않는 게 좋겠죠. 인생의 쓴맛을 볼 때가 있다. 반대로 달콤한 인생, 이렇게 우리가 삶을 겪을 때 맛으로 표현할 때가 있습니다. 20살 무렵에 대학교에 있었을 때 한 누나가 저와 함께 대화를 한 적이 있는데요. 그때는 제가 커피를 마시지 않았던 때입니다. 인생에서 여러 일을 경험하고 28, 29 무렵에 뒤늦게 대학에 입학했던 그런 누나였습니다. 도서관이었는지 서점이었는지 기억은 명확하지 않지만 대화의 내용은 기억이 나요. 그 누나가 커피를 마시면서 저한테 물어보았습니다. 창성아, 너는 커피 안 마시니? 대답했습니다. 누나, 커피는 쓴데 왜 마셔요? 누나가 대답했습니다. 창성아, 인생이 쓰면 커피는 달아. 저보다 8, 9년 앞서 살았던 인생의 선배 앞에서 유구무원이었습니다. <laughs> 요즘 성도님들의 커피 맛은 어떠신가요? 네, 힘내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홍해를 지나면서 구원받은 백성들, 홍해를 지나왔죠. 그들의 첫 시작, 첫 맛은 어떤 맛을 느꼈을까요? 쓴맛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불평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출애굽 이후에 나오는 최초의 불평 불만입니다. 눈여겨볼 점이 있다면 이때가 홍해를 건너온 감격에 스스로 잔치를 열고 노래를 부르고 축제를 즐긴 직후라는 점이에요. 홍해를 건너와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잔치 노래를 부른 바로 직후에 이들은 하나님께 불평 불만을 쏟아놓습니다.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은 불구름 기둥의 인도를 따라서 수르 광야로 갑니다. 그런데 뜨거운 광야에서 3일 길을 가는 동안 물 한 방울 마시지 못했습니다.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죠. 기적의 은혜를 찬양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하나님께 클레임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들에게 약속해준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기 때문입니다. 하필이면 액체로 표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현실은 홍해를 건너고 3일간이나 물을 얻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겨우겨우 마라라는 곳에 이르게 되는데요. 문제는 물맛이 쓴맛이었습니다. 물을 먹고 싶었는데 물이 발견되었어요. 그런데 쓴맛의 물이에요. 차라리 물이 없는 것보다 더 화가 납니다. 마라의 뜻이 쓰다, 고통스럽다, 아프다 이런 뜻입니다.
룻기에서 나오미가 남편과 아들들을 잃고 고향으로 돌아왔을 때 나를 마라라 부르라, 나는 인생의 쓴맛을 경험했습니다. 이런 고백을 했는데 같은 단어가 쓰이고 있습니다. 기대하던 모든 것이 무너지는 그런 순간입니다. 우리도 뜻밖의 마라의 쓴맛을 볼 때가 있습니다. 대학에만 가봐라. 취업만 돼봐라. 결혼만 해봐라. 내 집 마련만 돼봐라. 그런데 꿈꾸던 환경을 경험했을 때 어떠셨나요? 대학에 갔는데 학점과 실습에 과제에 시달리게 됩니다. 취업은 되었는데 어느 순간 사직서를 가슴에 품고 있고요. 결혼은 했는데 결혼은 현실이구나, 이 사람과 이런 현실을 깨닫게 되기도 합니다. 저희 가정 얘기는 아닙니다. <laughs> 집을 마련했는데 내게 아닙니다. 은행 거예요. 대출 상환의 나날입니다. 꿈꾸고 기대하던 일에 오히려 쓴맛을 볼 때가 있습니다. 인생이 단짠 단짠이 아니라 단쓴 단쓴일 때가 많습니다. 문제는요, 신앙생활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대하고 믿음을 시작했는데 하나님은 곧바로 젖과 꿀을 맛보게 하시지 않고요, 광야의 쓴맛을 보게 하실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낯설어질 때, 원망감이 생길 때, 불평감이 생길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먼저 24절을 보시면요, 백성들이 24절에 모세에게 원망합니다. 여기서 원망이라는 말은 어두운 밤을 뜻하는 단어에서 파생된 말입니다. 성경에서 다 그렇진 않지만 보통 밤은요, 새벽이 이르기 전의 상태, 믿음이 회복되거나 믿음이 좋아지기 전의 상태를 이미지화해주는 표현이 밤입니다. 그래서 야곱이 이스라엘로 변화되기 직전에 천사와 씨름을 했을 때, 얍복강에서 씨름을 할 때도 밤에 씨름을 했습니다. 니고데모가 거듭나기 이전에 예수님을 찾아왔던 때도 어두운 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 앞에 물이 없어서 쓴물을 맛보아서 백성들이 투덜거리는 것은 그들의 영혼에 밤이 찾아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지 못하겠습니다. 젖과 꿀은 어디 있습니까? 이러한 불평 속에 그들은 새벽으로 넘어가지 못하고요, 밤의 상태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구원은 받았는데 구원 이후는 살고 싶지 않아요. 이런 우격다짐이었습니다. 미국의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이 말씀한 것처럼 인간 편에서 볼 때요, 칭의는 하나님께 있는 그대로 나아가는 것이지만 성화는 있는 그대로 살지 않겠다는 결단이어야 하거든요.
칭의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있는 그대로 나가는 것이지만 성화의 과정을 살면서 있는 그대로 살지 않겠다. 이것이 구원받은 사람들의 다짐이어야 하는데 그때 백성들은 칭의는 얻으면서 성화는 살지 않겠다, 이런 땡깡을 부렸던 것입니다. 이때 백성들의 신앙을 지도해주던 모세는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25절에 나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사람들에게 설명하고 설득하기 이전에 모세는 기도부터 했습니다. 백성들이 원망할 때 모세는 기도를 합니다. 구원의 축제가 끝나고 현타가 올 때, 사람들에게 하소연이 들려올 때, 나도 방법이 없을 때, 모두가 인생의 쓴맛을 경험하고 있을 때 모세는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이 간구에 주님이 어떻게 응답하셨는지 25절에 이어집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쓴 물이 단 물로 변화되었습니다. 기도 응답에 대해서 많이 듣게 되는 말 중에 하나가 있다면, 기도는 상황이 아니라 내가 변화되는 것이다, 이런 말을 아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동의를 하면서요, 조금 더 생각해 볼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기도가 상황을 바꿔주기도 하기 때문이에요. 25절에 계속 보세요. 물이 달게 되었더라. 지금 사람이 변하지 않고요, 상황이 변했습니다. 물질이 변했습니다. 모세가 간구했을 때 사람들의 마음이 변화된 게 아니라 물이 변했습니다. 그러니까 상황이 아니라 내가 바뀌는 겁니다. 기도 응답의 많은 간증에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데, 그런 간증에 성경이 보여주고 있는 하나님의 응답을 제한할 필요는 없습니다. 사람을 변하게도 하시는 하나님은 상황도 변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점은요, 그렇다면 상황을 왜 변화시켜 주실까 하는 겁니다. 단순한 문제 해결이 아니죠. 25절 후반절에 보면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주님께서 그들을 시험하기 위해서 이 상황을 변화시켜 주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찾아보진 않겠지만 신명기에서도 하나님께서 만나를 광야에 내려주실 때 그들의 믿음을 시험하기 위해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질이 공급될 때는 항상 하나님의 시험지가 같이 따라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 이제 하나님 안 따라갈래요, 성화를 살지 않을래요, 이런 우격다짐 앞에서 상황을 변화시켜 볼 테니 너희가 나를 따라오는지 내가 한번 시험해 보겠다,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우리의 간구가 만약 응답이 되어서 내 지금의 인생의 쓴맛이 단맛으로 변화된다면요, 우리는 이전보다 더 하나님을 잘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간구에 응답해 주시는 이유가 내 믿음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기도하는 목적도요, 응답을 받고 싶다고 솔직하게 기도하는 목적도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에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26절 마지막 절에 이렇게 자신을 소개하십니다. 26절 하반절에 보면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다 이야기합니다. 여호와 라파 많이 한번 들어보셨죠? 여기서 치료하다라는 말은 단순히 육체만이 아니라 전 인격을 회복시켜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지점에서 한 가지 질문이 떠올랐습니다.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필요와 부족한 물, 결핍을 채워주셨다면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절에 막판에 자신을 소개하실 때 나는 너희의 필요를 채워주는 공급자 하나님이야, 아니면 상황을 변화시켜 주셨으니까 역전의 하나님이야, 이렇게 자신을 소개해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약간은 뜬금없어 보여요. 치료하는 분이라고 소개합니다. 무엇을 고치시는지 먼저 보면 26절 하반절에 다시 볼게요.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물을 변하게 하셨는데 치료의 대상자는 이스라엘 민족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물을 변하게 하신 이유는요, 백성들의 원망스러운 마음을 고쳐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치료자로 말씀하시는 이 장면에서 쓴 물을 단물로 바꾸시는 이 일이 단순한 기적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고쳐주시는 하나님의 치료 행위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실 수 없는 물을 바꾸신 이 일은 원망스러운 마음을 고쳐주시는 하나님의 수술이었습니다. 우리는 상황 때문에 마음을 속상해하기도 합니다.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사람에게도 그렇습니다. 상처를 주었다는 사람은 없는데 상처를 받은 사람은 계속 나옵니다. 그렇다면 누구에게서 마음의 쓴뿌리를 치유받아야 할까요? 하나님입니다. 이 사실을 알았던 이사야 선지자는 자신의 글에서 이렇게 고백하는데요. 우리 자막을 통해서 함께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사야 38장 15절 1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고 내 심령의 생명도 온전히 거기에 있사온데 원하건대 나를 치료하시며 나를 살려 주옵소서. 나를 치료하시며 살려 주옵소서.
성경은 우리가 아파할 때, 방황할 때, 더 이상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의문이 들 때 그것을 치료해 주실 분이 있다고 소개합니다. 바로 하나님입니다. 혹시 이 예배 자리에 내가 처해 있는 상황 때문에 마음 아파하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또는 사람에게 안타까운 마음으로 속이 상해 있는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이 밤, 이 말씀 붙들고 나아갈 때 그렇게 우리의 상한 영혼이 치유함을 얻는 귀한 기도의 시간, 기도의 밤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런 주님을 경험했던 백성들은요, 오늘 본문 27절에 보니까 엘림이라는 곳에 이릅니다. 이곳에 무엇이 있었는가 하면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습니다. 광야가 맞나 싶을 정도로 물과 식물이 풍성한 곳에 그들은 당도하게 됩니다. 물샘 12, 나무 70그루, 12와 70이라는 숫자를 보면 이 출애굽기 내에서 뭔가 연상이 될 수 있어요. 이스라엘 12지파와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70장로. 지금 12과 70이라는 숫자를 떠올리면서 하나님은 한 명의 백성들도 소외시키지 않고 풍성하게 먹여주시고 채워주시고 치료해 주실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이끄는 하나님을 소개하는 오늘 본문에서 아주 중요한 요소가 있는데 무엇일까요? 이쯤 되면 성경을 한번 좀 훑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대답할 줄 알았죠? <laughs> 22절부터 27절까지 쭉 한번 훑어보시면 물이라는 단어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을 소개하기까지, 하나님께서 자신을 치료하는 분이라고 소개하기까지 물이라는 요소가 굉장히 중요하게 작동하고 있습니다. 22절에 한번 보세요. 물을 얻지 못하고요. 그리고 23절에 물이 있는데 마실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27절에서 물샘을 발견합니다. 물이 없다가 물이 있는데 마시지 못하고 그 물을 마시게 되고요. 마지막에는 풍성한 물이 있는 곳으로 장소를 이동하게 됩니다. 점점 물이 풍성해지고 있는 구조입니다. 이처럼 마라에서 엘림까지 이르는 과정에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이 일하고 계셨습니다. 백성들이 원망할 때, 모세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치료하고 계셨습니다. 그런 하나님은 백성들을 마라에서 곧바로 엘림으로 인도하지 않으시고요, 마라를 지나서 여호와 라파를 먼저 경험하게 하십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마라를 지나지 않고 라파를 체험할 수 없고요, 라파를 경험하지 않고 엘림에 도달할 수가 없습니다.
많은 이들은 인생의 쓰디쓴 마라를 풍성한 엘림으로 바꾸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치열하게 공부를 하기도 하고요. 여행을 떠나기도 하고요. 현실을 도피하기도 하고요. 어쩌면 내가 처한 삶의 한복판에 지독하게 달라붙어서 치열한 인생을 살아가기도 합니다. 문제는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을 건너뛰고 싶다는 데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의 물샘에는 유통기한이 있고요. 세상의 단물에는 소비기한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에는 기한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별명은 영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라와 엘림 사이를 살아가는 우리는요, 그 가운데에 계시는 여호와 라파를 경험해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마르지 않는 물 근원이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마음을 치료해 주실 근원이 되시는 주님을 사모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오늘 이 밤이 그와 같은 믿음이 회복되는 밤, 상한 영혼이 치유되는 밤 되기를 소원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나의 중보자 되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첫 번째 이적인 가나 혼인잔치와 닮아 있는 점이 매우 많습니다. 요한복음 3장에 가보면요, 가나에서 혼인잔치가 열릴 때 포도주가 떨어집니다. 분위기가 굉장히 삭막해졌을 때 그곳에 예수님이 오십니다. 그리고 맹물을 전보다 맛이 더 좋은 포도주로 변화시켜 주십니다. 오늘 본문과 공통점이 있죠. 백성들의 분위기가 삭막해졌을 때 이야기가 시작이 되고요. 오늘 이야기가 백성들이 3일간 물을 얻지 못했을 때 본문이 시작되는데, 그때 혼인잔치도 사흘간 예수님의 일하심이 시작되면서 본문이 이어지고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도착했을 때 물이 없었던 것처럼 예수님이 가나 혼인잔치에 도착했을 때 때마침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마라의 쓴물이 단물로 변했던 것처럼 혼인잔치의 물이 포도주로 변합니다. 또 물이 변한 것으로 사람들의 상한 마음이 회복되었습니다. 오늘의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가 고치시는 여호와다라는 것을 보여주신 것처럼 그때 예수님도 영혼을 변화시켜 주시고 거듭나게 하시고 고쳐주시는 치료자이심을 증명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요, 오직 예수님을 통해 회복될 수 있고요, 마라에서 엘림으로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을 대면할 수 있습니다. 이 밤에 함께 하시는 모두 나의 치료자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원망보다 기도가 앞서는 믿음의 사람이 되고요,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덧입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이와